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날씨가 너무너무 좋은데 이제 몸이 고달퍼지네요. 이렇게 걸이대에다가 내놓기 시작해서 힘든 시간이 돌아왔어요. 그래서 여기도 한번 내놔봤어요. 몇 개 한번 보면은 요거부터 샤프란 블루. 샤프란 블루도 안에서 이렇게 물이 더 들기 시작했어요. 파랬었는데 손톱은 빨갛고 잎장들이 불그스레하게 물들기 시작했죠. 예쁘네요. 이거는 작년에 이게 새가 쪼아먹은 자리거든요. 이게 흉하죠. 새가 쪼아먹은 자리가 이렇게 보이고요. 요거는 로라. 로라도 이렇게 내놔봤답니다. 아우, 햇빛이 좋으니까 안 내놓을 수가 없었어요. 뭐 밤에는 춥든 말든 모르겠어요. 밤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햇빛이 이렇게 좋으니까 안 내놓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너무 햇빛이 따끈따끈해요. 요거는 모란장에서 데려다 심은 오팔리나. 굉장하죠. 세상에. 이게 1,000원일 때인지 1,500원일 때인지 모르겠어요. 많이 데려와 가지고 가격이 헷갈려요. 그래서 요거는 스노바니, 아니 스노퀸. 요것도 가야는 이게 물이 튀어가지고 얼룩졌잖아요. 요 가운데는 깨끗하게 잘 나오죠. 이쁘게. 약간 핑크하게, 핑크색 색감이 이렇게 살짝 돌아요. 이게 분바른 애들이 핑크색으로 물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얘도 한번 꺼내내 보고요. 여기도 다 내놓고 싶은데 이제 밤에 감당이 안 될까봐 못 내놓고 있답니다. 그래서 여기 요거는 야곱세니금. 요것도 한번 내놔봤어요. 한번 얘는 두 번째 나온 거예요. 물이 진짜 잘 들죠. 이렇게 빨리 드는 애는 처음 봤어요. 물이 이렇게 빨리 드는 애는 이제 다육이 키워보면서 처음인 것 같아요.
보라색으로 이렇게 물이 잘 들었고요. 저는 이거 보고서는 이게 멕시칸 로라잖아요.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거를 영상을 찍어서 올렸는데, 아니 여기가 이상하게 이렇게 벌어져 가지고 이렇게 벌어지지, 이파리 모양 이상하게 벌어져서 보기 싫다 그러면서 찍었는데, 유튜브 하시는 지민의 옥상 다육인가요? 그분이 그래요. 여기 자구 났다고, 자구가 나온다고. 그래서 다시 한번 살펴본다고 해서 보니까 여기도 자구가 두 개 나오고요. 이 벌어진 데는 다 있는 거예요. 자구가. 깜짝 놀랐어요. 자구가 한꺼번에 이렇게 많이 나올 수가 있나요? 아니 잎장이 모아졌었는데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쫙 옆에 여기 이렇게 많이 벌어졌죠. 저쪽에도 벌어졌는데 보니까 자구를 다 달고 있어요. 속에. 웬일이래요. 난 창을 키워봤어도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단 건 처음 봤어요. 밑에니까 자구겠죠. 아무튼 지금 4개인가 5개 달린 것 같아요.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벌어진 거예요. 잎장들이. 어머 세상에. 그분이 안 알려줬으면 그냥 한참 동안 모를 뻔했어요. 저렇게 보면은 화면에 보이시나요? 자구 있는 게 두 개가 달렸어요. 밑으로 위로. 다른 쪽에도 있고요. 와, 예쁘다니까 얘가 예쁜 짓을 더 하네요. 멕시칸 로라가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고 있답니다. 깜짝 놀랐네요. 그래서 요거는 라울도 한번 내놔봤어요. 라울이 추위에 약하다고 그러는데 모르겠어요. 또 추워지면 또 추워지는 대로 그냥 신문지를 덮어서 뚜껑을 덮고 하든가 뭘 어떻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날씨가 좋으니까 너무 내놓고 싶었는데 너무 좋네요. 힘은 들지만 정말 힘들어요. 이게 다 퍼즐처럼 다 맞춰 넣어야 하기 때문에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야 되니까 좀 힘듭니다. 그래서 라울도 하나 내놓고요. 얘도 물이 들어야지, 그쵸? 햇빛을 봐야 또 모양도 예뻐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내놔봤답니다. 라울도. 이게 합식한 거라서 이 모양이 자기 맘대로 있어요. 모양이. 그러니까 수형이 예쁘진 않아요. 요거 에스메랄다도 한번 내놔봤답니다. 에스메랄다. 아유, 이게 이름이 자꾸 헷갈려가지고, 헷갈리는 게 아니고 잊어버려요. 이름이. 보이는 쪽으로 꼽아놨어요. 에스메랄다가 얼굴이 이렇게 작아졌어요. 이거 철화로 된, 철화, 어머, 얘가 겨울에 철화로 많이 많이 커졌네. 이렇게 내려가진 않았었거든요.
많이 이렇게 내려갔어요, 이쪽으로. 요건 철화로 되고 얘네들은 그냥 이렇게 크는 아이들인데 요거는 분지하고. 근데 겨울에 잎장이 진짜 많이 작아졌어요. 얼굴이 이렇게 작아질 수가 있나요? 와, 이거는 작아지지 않고 커졌네요. 이렇게 이쪽 아래로 내려가서. 이런 애들은 정말 작아졌어요. 그래서 에스메랄다도 한번 내놔봤답니다. 얘가 엄청 무거워가지고 목대가 이래요. 목대가. 근데 에스메랄다들이 보니까 다른 데도 보니까 이렇게 묵은 애들 보니까 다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얼굴을 조그맣고 얼굴이 이런 식으로 생겼더라고요. 다른 집도 보면은. 그래서 에스메랄다도 내놓고요. 요거는 레드 에보니. 레드 에보니도 안에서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 여기 파랬었는데 레드 에보니도 일광욕을 하러 나왔습니다. 요거는 라탐. 라탐도 색감이 다 빠졌어요. 진짜 예뻤었는데 겨우내 다 빠졌어요. 얘는 라탐도 이렇게 다 빠진 채로 나왔고요. 요거는 하모니펄. 꽃대가 또 나오네요. 하모니펄은 요래요. 펄감이 들어서 반짝반짝해요. 작년에 물이 조금 들었었는데 이제 겨울에 다 빠졌어요. 아주 딱딱해요. 돌덩이처럼. 물을 잘 먹었나 봐요. 엄청 딱딱하네요. 얘는 초록초록하고 반짝반짝합니다. 요즘에 나오는 젤리 그런 종류예요. 젤리 많이 나오죠, 요즘에. 젤리하고 가운데 까만 애들, 그죠? 그런 애들이 많이 나와요. 어머, 요것도 이게 사파이어. 이것도 풀분에 심어졌는데 이 가운데 그래도 물이 들었네요. 손톱에는. 이제 다져져야 되겠죠. 풀분에 심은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그죠? 꽃대는 나오고 있고, 요거는 머큐리. 머큐리도 작년에 조금밖에 물이 안 들었었는데 그래도 그 물이 빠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신통하게도. 근데 이렇게 자라나온 거예요. 가운데 머큐리가 아주 완전 초록이었거든요. 이것처럼. 근데 작년 가을에 이렇게 물이 들은 거예요. 이거 물들이려고 정말 공을 많이 들였네요. 좋은 자리에다가, 걸이대 좋은 자리에다 내놓고 물을 많이 들였답니다. 머큐리도 이렇게 내놔봤답니다. 햇빛이 엄청 따끈따끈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좀 밖에서 많이 나왔나 봐요. 시끌시끌해요. 에스메랄다도 라울도 펑킨을 안 보여드렸네. 그 와중에 펑킨은 보여드리지도 않았어요. <laughs> 찍다 보면 그런 일이 있더라고요. 펑킨도 요 사이에 맞는 화분이 없어요. 그래서 요게 좀 맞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내놨답니다. 내놓을 때도 여기 뚜껑을 닫았을 때 여기가 닿으면 안 되니까 그런 것도 생각하고 내놔야 되고, 걸이대 내놓을 때는 이게 퍼즐처럼 맞추기가 쉽진 않아요. 그러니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이걸 많이 해야 돼요. 오팔리나는 어떻게 변할지 궁금하네요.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멋있죠. 가격 대비 멋있어요. 그래서 우리 멕시칸 로라는 자구를 많이 달아서 엄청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햇빛 좋은 날 걸이대에 애들을 다 이렇게 내놔봤답니다. 이러다 보면 다 내놓게 되는데 아직은 밤에 추워서 관리하기가 힘들어서 요 정도까지만 내놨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